예제 칠 점 삼을 라플라스를 이용하여 풀어봅시다. 먼저 회로를 그려봅니다. 여기서 초기치 아이 제로는 십 암페어입니다. 어떻게 풀까요? 동적회로가 주어진 경우 각종 법칙을 이용하면 미분 방정식이 구해집니다. 이 미방을 풀면 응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팔 장 방법입니다. 왼쪽 회로는 에너지 저장 소자가 한 개뿐이니까 직류 일 차 회로에 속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지요. 이 길이 칠 장 방법입니다. 지금은 이쪽 길로 풀려고 합니다. 이 길이 십오 장 방법입니다. 이렇게 푸는 것이 십육 장 방법입니다. 십오 장 방법으로 풀어봅시다. 여기서 이곳까지는 와야 합니다. 이 회로는 nodal로 풀 것인가, mesh로 풀 것인가. 그런데 인덕터가 존재할 때는 mesh로 푸는 것이 좋아요. mesh 전류를 정해봅시다. 구하고자 하는 전류가 이쪽 방향이니 반시계 방향으로 전류 방향을 잡아요. 이것이 아이 원, 이것이 아이 투가 됩니다. 구하고자 하는 전류 I와 아이 원이 같습니다. mesh 원에 케이브이엘을 적용해봅시다. mesh 투에도 케이브이엘을 적용해봅시다. 이것이 어디까지 왔나 하면 여기까지 왔어요. 이렇게 오려면 여기가 라플라스 변환이고 그럼 대수방정식이 됩니다. 두 식을 라플라스 변환합시다. 먼저 미분식을 변환하면 이것을 넘겨서 변환하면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 이것을 행렬 형태로 바꿔줍니다. 아이원만 구해봅시다. 크레머의 법칙을 이용합니다. 아이원에스는 이렇게 구해집니다. 계산하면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아이원티는 십 exponential 마이너스 삼분의 이티가 됩니다. 십육 장 방법으로 풀어봅시다. 먼저 회로를 S영역 회로로 바꿔줍니다. 인덕터는 직렬 형태를 사용합니다. 어떻게 구할까요? 먼저 nodal, 두 번째 mesh. 노드가 총 네 개 있네요.
전압원이 두 개 있으니 수식은 한 개가 나옵니다. mesh는 mesh가 두 개 있으니 수식은 두 개가 나옵니다. 그런데 쇼컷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선택할 것입니다. 먼저 mesh 전류를 정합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이것은 아이 원, 이것은 아이 투로 둡니다. 쇼컷으로 식을 써봅시다. 미지수는 아이 원, 아이 투이고 여기 들어갈 것은 mesh 원 안의 임피던스입니다. 여기 들어갈 것은 mesh 투 안의 임피던스입니다. 여기는 두 mesh에 공통으로 걸린 이옴이지요. 부호는 마이너스입니다. mesh 원에 공급하는 전압원은 오 볼트이지요. mesh 투에 공급하는 전압원은 삼 아이 원 에스입니다. 구하고자 하는 전류 I와 아이 원이 같습니다. 이것을 좌변으로 넘기면 행렬식을 다시 써봅시다. 더 풀 필요가 없어요. 이것이 십오 장 방법과 같으니 결과도 같습니다.